아, 더워. 어? 영상이 춤추네?
자.
응?
이 사람 차네.
커피 맛. 여, 단 동현아 여기.
엄마가 여기 온다고? 밥 없어.
대박 귀여워. 어머 이거. 어머.
땀 다 식어.
볶음절이.
사료거든 사료.
그럼 통조림 아니야?
전방 팔 점 팔 킬로미터까지 이십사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.
돼지 사료 이런 거? 에바다.
목에 없다 못
그러면 걔는 와가 머리 갈라.
아, 아, 저
멀어 멀어 낫다 이거.
뭐 가도 아, 안 난다 이거.
알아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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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래 많이 해라.
알아, 알아.
그걸 그걸 먼저
아, 내가 다 했다. 어, 약간 중간에 뭐, 아, 할머니 자꾸 기술 쓴다.
병우 할머니 원래 다 둘이 다.
할머니한테 저 경고야.
멜로 좀 주소.
높게 높게 높게.
걸.
또, 또 얹어, 또 얹어.
걸, 걸. 걸이나 빠져.
걸어.
개. 나 봐라 봐라. 그래 봐라 그래.
뭐 그래 풀어. 나 나가.
그래. 뭐래, 뭐, 뭐.
개.
와. 어이 또다 또.
빠꾸다 빠꾸.
어머니 내가 있다고 있다.
내가 아, 아 내가 아 내가
어, 두 번 했다.
아니 어머니 기술 들어갔는데 빠꾸대.
우와.
예. 어, 좋다.
엄마 또 바꾸다 해라.
이번에 빠꾸대 해야 돼.
그래, 이번 해야 돼. 빠꾸면 안 돼.
팔 쪽에 이런 게 묻어 있어요. 뭔가 흘린 것 같은 느낌? 제가 한 거 아닙니다. 뭐야? 엄마야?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인데 더 늦기 전에 밥을 먹을게요. 닭가슴살 볼, 훈제 계란 두 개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저는 이제 집에 간, 가려고 터미널에 가야 돼요. 그냥 뱃살 아니 뱃살이에요. 하늘색 티.
프로그램 번호를 입력 구, 칠, G, B 출입문을 열어.
더워요. 진짜 죽을 것 같아요.
귀엽다. 완전 졸깃해. 어, 더워. 땡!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귀- 귀엽다. 너무 덥다. 음, 예쁠 것 같은데? 생각보다 비가 별로 안 오네? 음. 택시를 눌러서 바지까지 굉장히 짜고 왔는데 아 너무 시원해 진짜. 이거지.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. 완전 시원해요. 짱 짱.
Oh my god. 이거는 후드티. 이렇게 손에 이런 이렇게 손 넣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짱 착함. 오, 예쁜데? 응. 짜자잔. 짜자잔. 짜잔. 택배가 또 와서 뜯어보겠습니다. 그냥 긴 팔티를 하나 샀어요. 흰색이 있는데 좀 부담, 좀 되게 오픈돼 있는 거라서 데일리하게 못 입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
되게 그냥 얇, 얇아요. 짜자잔, 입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후드티 진짜 미쳤다. 진짜 대박 대박. 아니 개 가까워요, 님들. 개, 개 가까워. 어떡해요, 저? 지금 어떡해요? 개 가까워요. 그리고 아니 저 못 앉아. 와 진짜. 와 대박.
안녕하세요. 베테랑 투 연출한 유승환입니다. 오늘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.
고맙습니다. 네, 그 누구한테 얘기하신 거예요? <laughs> 잘생긴 사람이 저기 있어가지고. <laughs> 네, 아무튼 고맙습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네, 보시고 나서 주변 분들한테 소개 좀 잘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대구 와서 항상 무대 인사하는 건 느끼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환대해 주시고, 네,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오히려 저희가 힘받고, 네, 힐링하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장수를 연기한 동현입니다. 영화 재밌습니다. 네, 어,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오신 만큼 또 시원한 액션 어, 한 방이 있으니까요. 재미있게 즐겨주시고 또 재미있게 보셨다면 여러분들의 화끈한 대구 사람들만의 화끈한 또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